저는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산업경영학부를 졸업한 일일학번 문종민입니다. 현재는 농협경제지주 마트상품부 물류사업팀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성한 주제는 한기대 졸업 후에 보이는 그 너머의 것들이라는 주제를 선정을 해서 수기를 작성을 하게 됐고요. 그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제가 한기대 재학 당시에는 보이지 않았던 부분들을 졸업을 하고 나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돌이켜보니 굉장히 소중하고 알찼던 경험들에 대해서 다시금 돌아보면서 후배 여러분들도 이런 한기대에서의 그런 소중한 경험들과 혜택들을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수기를 작성하게 됐습니다. 제가 대학생활 동안 정말 많은 부분들을 한기대로부터 받았구나라는 생각을 가장 크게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수기를 쓰면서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의 모든 경험들을 돌이켜봤는데 그 중에서 학교의 지원들이 정말 많이 받을 수 있었고 다양한 경험들도 많이 있었었고 저렴한 등록금도 큰 몫을 담당했고요. 학업에 대한 부담을 좀 덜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저는 보다 더 넉넉한 환경에서 그리고 근로장학생이나 이런 제도를 좀 활용함으로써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좀 풍족하게 대학생활을 좀 영위를 했던 것 같고요. 정말 남부럽지 않게 나중에 돌이켜 보더라도 아, 나는 정말 후회 없이 대학생활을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많은 부분들을 한기대에서 좀 접해볼 수 있었던 거를 다시금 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한기대 내에서도 접할 수 있는 경험과 지원 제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한 번의 경험들이 더 나은 경험과 새로운 경험들로 이루어지니까 이 학교에 있는 제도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마지막 등골까지 빨아먹을 수 있는 후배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멘토링을 하며 차마 건네지 못했던 한기대 산업경영학부 일, 이학번으로서 내가 걸어온 길과 과정들을 두서없이 수기에 풀어냄으로써 한기대를 다니는 후배분들 중에 단 한 명이라도 나의 보잘것없는 수기를 읽고 어제와는 조금 다른 생각을 또는 당신이 걸어가는 길에 조금의 확신을 얻게 된다면 올해 들어 어쩌면 나의 청춘을 통틀어 가장 보람있는 일이 아닐까 싶다. 한기대에서의 뜨거운 청춘을 보내고 세상을 더욱 환하게 비출 우리 한기대 후배들에게 진심을 담아 응원을 보내본다.
저는 십칠 학번 정보통신을 졸업하고 현재 인천국제공항에서 보안경비를 하고 있는 이종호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정보통신을 나왔지만 꼭 전공을 살리지 않더라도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다는 취지로 이제 글을 썼습니다. 아무래도 전공을 살리지 않는 약간 소수다 보니까 이 부분이 다 이제 공감을 얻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저 같은 다른 학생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제 이 글을 작성됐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사실 등록금을 낸 적이 없는데 이제 학교가 워낙 장학금 제도가 잘 돼 있다 보니까 등록금을 안 낸 것뿐만 아니라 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닌 입장이라 다양한 활동들을 하거나 이제 성적이 조금만 높아도 장학금을 주기 때문에 장학금 제도만큼은 확실히 다른 학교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점프업이라고 이전에 좀 못했는데 그 뒤에 잘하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주는 게 있는데 이제 개인이 성장한 것만 보여주면 되기 때문에 그런 장학금은 좀 더 쉽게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인생에서 했던 큰 선택들 중에 이제 가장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장학금 부분이나 아니면 학력이나 인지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제가 다른 직종을 선택했음에도 이제 저희 학교를 다들 알아주셔서 굉장히 제 선택이 뿌듯하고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을 계속 하면서도 혹시 저처럼 아, 전공이 안 맞아서 좀 불안한 그런 학우분들이 있다면 일단은 좋아하거나 잘하는 걸 한번 찾아보고 그래도 안 된다면 일단은 한기대를 일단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면 분명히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 그렇게 확신합니다. 저는 공학 계열이 아닌 곳들에 갔지만 그럼에도 한기대 출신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정받았습니다. 이는 꼭 학력뿐만이 아니라 도전정신이나 끈기, 성실함 등 성품에도 해당하는 사항입니다. 끝으로 맨 처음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전공적성 불일치나 공학도로의 길을 의심하고 회의감을 가지는 분들이 소수지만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정말 하고 싶은 것이나 잘하는 게 있다면 괜찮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한기대를 믿고 졸업까지 따라와 주길 바랍니다.